동화 읽어주는 엄마. 엄마들의 놀이터 이 부 동화 읽어주는 엄마, 항상 가슴을 따뜻하게 해주는 목소리의 주인공 동화구연가 박혜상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날씨가 이게 변덕이 좀 심하긴 한데 벌써 가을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입추가 지나가더니 이게 귀신같이 날씨가 바뀌었어요.
네. <laughs>
깨끗한 하늘도 너무 좋고 아침 바람도 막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저는. 이게, 이게 딱 책 읽기에 좋은 그런 계절이 왔는데 <laughs> 잘 안 읽게 돼요, 저는. <laughs> 그래서 저는 이 시간이 없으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어떤 책 소개해 주시나요?
아, 네. 오늘 함께 읽을 책은 이적의 어느 날입니다.
어, 익숙한 이름인데 가수 이적 씨예요, 설마?
네. 어, 네네, 맞아요.
우와.
<laughs> 네.
<laughs>
어, 가수 이적 씨가 두 번째로 지은 책이더라고요. 네.
어, 저 이적 씨가 책을 냈군요. 전 진짜 몰랐어요.
네. 저도요.
와, 제가 요즘 이적 씨의 다행인 것들 그 노래를 많이 듣고 있거든요.
<laughs> 네.
가사를 잘 쓰셔서 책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네. <laughs> 어, 그림책 어느 날은 이별과 죽음을 바라보는 아이의 시선을 담은 그림책인데요. 어, 지난주에 이어 같은 소재지만, 어, 작가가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느낌이 참 다른 게 흥미로워서 가져와 봤어요.
어. 음. 아.
네. 만약 오늘 소개해드릴 어느 날을, 어, 도서관에서 아이와 함께 읽어보신다면 엄마가 먼저 그림에 푹 빠져보시길 권하는데요.
음.
이렇게 그림책 속에 작은 소품 하나하나까지 눈으로 마음으로 이렇게 훑어가다 보면 그 속에 묻어둔 작가의 절절한 마음이 전해져 오는 걸 느끼실 것 같아요.
음.
저도 이렇게 그림을 더듬어 가는 동안 그 이별, 그 이별이라는 낯선 감정과 맞닥뜨린 어느 날의 기억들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네.
아, 벌써 감동이 오는 이 느낌은 뭔가요?
네.
<laughs> 그림을 잘 봐야겠군요.
<laughs>
저도 그림을 최대한 잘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또 어떤 기억을 마주하게 될지 궁금합니다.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어느 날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현관 앞 신발장엔 아직 할아버지 구두가 세 켤레나 놓여 있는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약수터 가자고 방문을 벌컥 열고 흰수염 까칠까칠 비비며 깨우시기에 눈을 번쩍 떴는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아, 처음부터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이 나오네요.
네.
할아버지가 양복점을 하시나 봐요.
네.
로열 나사. <laughs> 간판이 있는 가게가 보이고 할아버지 구두도 그대로, 할아버지가 일하시던 옷, 그림.
자, 다 그대로인데 식탁에 앉아 문을 바라보는데 금방이라도 저 문으로 할아버지가 들어올 것 같은 그런 얼굴로 바라보고 있어요.
네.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주변은 너무나도 변한 게 없는 그 미묘함을 표현해 준 것 같거든요.
음. 네.
음.
어, 영희 씨 말처럼 정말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일상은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걸 봅니다.
음. 음.
이 골목 앞 풍경, 또 학교 가려고 아침에 집을 나서는 주인공 나도, 또 학교가 끝나고 돌아와 현관 앞 그 신발장에 놓인 할아버지 구두도 너무 모든 게 일상 그대로인데 정말 아무것도 변한 게 없는데 할아버지만 없다는 것이 너무 낯설고 겪어내기 힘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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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요. 아이가 감당하기엔 너무 힘들죠.
네.
음.
어, 주인공 꼬마가 사는 집 일 층에 할아버지 양복점이 있는데요.
음.
<laughs> 우리 어릴 적 봤던 거랑 참 익숙해요.
어, 맞아요. <laughs>
신사정장 맞춤 전문 로열 나사.
로열 나사.
<laughs> 여기에 할아버지 일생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곳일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함께 살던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거라 그 자리가 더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 여기 이 간판을 봐도 또 가게 안에를 봐도 할아버지가 옷감을 재단하고 또 바느질할 때 쓰셨던 손때 묻은 물건들이 할아버지의 손에 들려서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내는 소리들이며 막 그런 게 떠오를 것 같아요.
음. 음. 어, 맞아.
주인공한테. 그리고 당장이라도 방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실 것만 같아서 또 할아버지 목소리, 또 너무 생생한 할아버지 촉감, 냄새, 음, 이런 기억들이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희미해지면 지금의 이 낯설고 당황스러운 마음도 조금씩 누그러지겠죠.
음. 음. 음, 맞아.
네.
그렇죠. 야속하리만큼 일상은 계속해서 돌아가고 결국엔 우리도 익숙해지더라고요.
네. 네.
음, 계속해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할머니가 자꾸 내 등을 쓰다듬으세요. 자꾸 먹을 걸 입에 넣어주세요. 안 먹으면 할머니가 울어버릴 것 같아 난 냉큼냉큼 잘도 삼키고 있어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상가에 도장 파는 아저씨가 할아버지가 맡기신 상하 도장 왜 안 찾아가냐며 들고 오셨어요. 그 도장 받아든 아빠가 신문지에 할아버지 이름을 백 개나 찍어주었어요. 모처럼 아빠랑 약수터에 나갔더니 모두들 할아버지 안부를 물었어요. 난 왜 할아버지가 사람들한테 인사도 안 하고 가셨을까 궁금해요. 나더런 언제나 배꼽 인사하라며 꿀밤을 주던 할아버지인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어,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그냥 아이 옆에 계속 계신 것 같네요.
음.
아이의 마음속에 할아버지는 계속 양복을 만들고 계신 모습인 것 같아요.
네.
그냥 할아버지는 내 옆에 있는 것 같은데 사람들은 자꾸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하니까 정말 돌아가신 건가 싶기도 하고, 그죠?
음. 네, 네.
음.
어, 그 손자의 입에 자꾸 먹어, 먹을 걸 넣어주는 할머니도 그 죽음과 이별 앞에 슬프고 당황스럽기는 마찬가지였을 테지만 어쩌면 할아버지를 꼭 닮은 손자의 얼굴에서 다시 힘을 얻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네. 어, 그리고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맡기신 도장을 받아든 아빠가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할아버지 이름을 백 개나 찍는 이 그림.
아.
저, 그 아버지가 그렇게 찍을 동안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음. 음.
네.
음.
아마도 그 아버지 이름 그리고 그 속에 있는 아버지의 삶, 그걸 잊지 않기 위해 가슴 깊이 새기고 싶으셨던 건 아닐까 했습니다. 네.
어, 저도 그 부분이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아빠의 마음이 그 도장을 백 번 찍는 동안 그 한 번 한 번 찍을 때마다 아버지와의 여러 가지 기억이 머릿속에 마음속에 지나쳤겠죠.
네.
진짜 한 번 한 번 찍을 때마다 아빠의 이름을 이렇게 불렀을 것 같아.
네. 그죠.
어, 음.
네. 네. <laughs> 아, 그리고 할아버지 안부를 묻는 친구분들의 인사를 받으면서 꼬마가 조금 의아해하잖아요.
음. 아, 맞아.
그리고 배꼽 인사하라며 꿀밤 주던 할아버지는 왜 정작 본인은 인사도 안 하고 그렇게 가셨을까?
음. 음.
어, 이 질문이 참 아이다운 질문인데, 어, 저는 이 부분이 너무 가슴이 먹먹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이 입장에선 더더욱 이해가 안 될 것 같거든요. 왜 인사도 없이 갈 때는 인사라도 좀 하고 가지.
네. 네.
왜 우리도 장례식장 가면 이런 말 자주 듣잖아요.
그쵸.
이 사람아 인사라도 좀 하고 가지.
네. 네.
한마디 말도 없이 갔어.
네. <laughs>
이렇게 말을 하는 마음은 좀 다르긴 하겠지만요.
음.
예, 계속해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할아버지는 집안 어디에도 안 계시네요. 그제도 어제도 오늘도 할아버지 냄새만 희미하게 날 뿐이에요. 난 할아버지 옷에 쏙 들어가 하루 종일 코를 묻고 그 냄새만 맡고 있어요. 그러다 문득 잠들었는데 깨보니 무섭도록 깜깜해져 버린 거 있죠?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할아버진 멀리서 오신 분인가 봐요. 저 밤하늘 넘어 우주에서 오셨던 걸까요? 그곳으로 돌아가셨대요.
참 그림이 움직이는 것도 아닌데 그 텅 빈 자리가 느껴지네요.
네.
아이가 할아버지 도장을 꼭 잡고 할아버지가 일하시던 양복점 안 소파에 앉아가지고 할아버지 냄새를 느끼며 있는 모습이 안타깝기도 하고 할아버지를 저 우주로 보내면서 마음속에서도 보내드려야 할 것 같은데 보내드리지를 못하네요.
음. 네, 네, 정말 어제와 같은 일상도 또 할아버지가 쓰시던 물건들도 모두 제자리에 놓여 있는데 할아버지만 안 계신 것을 너무 낯설고 어색해하는데요.
음.
어, 꼬마는 닫혀있는 할아버지 양복점 문을 열고 들어가요. 그래서 주인 잃은 할아버지 도장을 꼭 움켜쥐고 할아버지가 만들던 옷을 덮고 할아버지 의자에 폭 파묻혀 잠이 듭니다.
음. 음.
그리고 깨어났을 때 이렇게 그림에서처럼 눈물이 났던 건 아마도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게 꿈이 아니었기 때문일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러게요. 눈을 떴는데 까만 밤, 그 텅 빈 자리.
음, 네, 네.
그 느낌 저도 느껴봤던 거라 그 마음이 더 안타깝게 느껴지네요.
그쵸.
음.
그쵸, 그쵸. 네, 맞아요. 어, 그런데 돌아가신 할아버지와 꼬마가 이렇게 마주한 이 장면 있잖아요.
음.
둘 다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
음.
우주 어딘 것 같은 그런, 네, 네.
어, 맞아, 맞아.
어, 이 장면에서 꼬마는 이런 결론을 내려요.
어.
할아버지는 밤하늘 저 너머 원래 있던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신 것이지 결코 사라지거나 없어져 버린 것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밤하늘 저 너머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음.
예.
음.
그리고 할아버지가 돌아간 그곳은 할아버지가 새로운 모습으로 행복하게 사는, 사는 아름다운 곳일 거라고 소망하는 이 꼬마의 마음이 느껴지는 장면이에요.
어, 진짜 이 장면이 지구 위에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어느 다른 별 위에 이렇게 할아버지는 서 있고 요 장면이 참 아름답게 보이네요.
네.
참 아주 멋진 곳에서 여전히 양복점을 하고 계신 듯해요.
<laughs> 그쵸.
음, 그렇게 아이만의 방법으로 할아버지를 보내드리네요.
<laughs> 네.
사람마다 이별 방법이 다르더라고요. 실컷 울고 툭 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래오래 되새기며 천천히 보내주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아이는 아이대로 현명하게 할아버지와 이별을 했네요.
네.
아이들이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기 쉽지 않은데 지난주도 얘기했지만 죽음을 제일 먼저 알게 되는 때가 보통 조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일 텐데 아직 겪어보지 않은 친구들도 덤덤하게 이야기 나눠볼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여운이 깊이 남는 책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우린 다음 주에 뵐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오늘 동화 읽어주는 엄마에서는 가수 이적 씨가 쓴 어느 날 읽어봤습니다. 어른들이 말해주기 어려운 것들을 참 부드럽게 친절하게 이야기를 해주는 게 동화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갑작스럽게 할아버지나 할머니의 죽음을 마주하면 감당하기 어려울 텐데 어른도 그 힘든 무게를 견디기 힘든데 아이들은 더 그렇겠죠.
그런데 이렇게 책으로나마 어떤 마음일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것에 대한 마음, 그 마음을 정리하는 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